아니, 이렇게 간단하게 넣었는데 맛있을 수가.
<laughs> 휙휙 아줌마의 노계량 휙휙 cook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해물 믹스를 사용해서 순두부를 끓일 거예요. 너무 씹히는 맛이 없을 것 같아서 물을 집에 냉장고에 구불러 다니는 물을 한 통을 <laughs> 넣을 겁니다. 왜 웃어요?
재밌어서요.
요만큼만 넣고 고추기름 한 숟갈 정도 좀 넉넉하게 넣고요. 물을 볶을 거예요. 해물 믹스 한 조금 넣고요. 순두부 자체가 수분이 많아서 물을 조금만 넣을게요. 약간 이게 재료가 잠길 듯 말 듯 이 정도로 물 잡아놓고요. 빨리 익도록 뚜껑을 좀 닫아볼까? 그리고 조금 간이 싱거울 것 같아서 소금 간을 약간만 할 거예요. 순두부는 슴슴한 맛으로 먹으니까 고춧가루도 조금 첨가하고요. 예, 금 있는데 반틈 살짝 칼을 넣어갖고 자르면은 순두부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딱딱 떠가 넣으면은 모양이 많이 안 부서지거든. 이렇게 가에 보글보글 끓으면은 불을 조금 중불로 낮춰갖고 가운데까지 보글보글 끓고 감칠맛 나게 액젓을 조금만 넣을게요. 네, 마늘 조금 넣고요. 마지막으로 대파 조금 전에 송송 썰어놓은 거 얹으면 끝입니다. 맛있게 순두부 끓여와서 한번 드셔봐요.
아니, 이렇게 간단하게 넣었는데 맛있을 수가.
<laughs> 계란 좋아하면은 계란 하나 딱 끓이면 되지.
응.